대족장님, 소용돌이를 통과할 때 배가 너무 크게 손상됐습니다. 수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예상대로군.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겠나? 여기가 칼림도어인가? 대족장님 지시에 따라 서쪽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맞을 겁니다. 알겠다. 그런 맛이 헬스 크림이나 다른 선박의 흔적은 없었나? 네, 대족장님, 운산단 이후로는 확인된 바 없습니다. 이동을 준비를 해라. 전우들이 이 대륙에 도착했다면 해안 지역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로클레갈, 로갈 좋아. 음, 꿈해를 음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문다부 좋아 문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뭡니까? 손대지 아... 마라 로크나 뭘 원하십니까? 수호부 록타 다 명들이 동용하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이것도 우리 배입니다, 대족장님 폭풍에 휘말려 바위에 부딪히고 좌초한 것 같습니다 루이하이 음. 몬다브 음. 로클레가르 노갈 구물대지 마라 명예를 위하여 네? 적적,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정명들이 음, 동요하는군. 좋아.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명예를 위하여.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좋아. 음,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음... 저 돼지 같은 생물들은 생전 처음 보는군 그래도 인간보다는 봐줄만 하군요 클레가 녹아! 최후를 맞이해라! 동명들이 오염하는 거 음... 좋아. 대족 장님이 난파선은 버려진 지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살아남은 선원들도 이 근방 어딘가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온다부, 온다부... 음... 좋아. 저 말괴물들이 황소 인간들을 사육하고 있다. 무이면한등등을 피하기 위해 이곳왔왔만만등이한한판판에떨어진 듯하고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구물대지 마라 로클레가르로갈 명예를 위하여. 를 위하 여몬다부 좋아 몬다부 성령 들이, 동 요하 는것장님세상몬 음. 다보 성령 들이, 동 요하 는것 내가 바로 대족 장 이다. 물대지 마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두르십시오 돼지인간들의 말에 의하면 근처에 다른 배들이 있다고 합니다 좋아 문다부 명예를 위하여 음. 좋아 문다부 명예를 위하여 위하여. 여기서 엄청난 전투가 벌어진 듯합니다. 지면에 선열이 낭자합니다. 이 대륙에는 정령 사육과 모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단 말인가? 좋아. 로클레 끔찍한 생물들은 하반신이 말처럼 생겼군. 독타로가 물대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작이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몬다부 몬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위하여. 좋아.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음. 좋아. 음. 명예를 위하여. 바로 대족장이다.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 청령들이 동요하는군. 온다부. 좋아. 로클레가르 노갈. 음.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을대지 마라! 트롬카 대족장님! 저희를 찾아오실 줄 알았습니다! 트롬카 전사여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군 혹시 헬스크림과 함께 있었나? 아닙니다 저희도 폭풍 때문에 흩어졌고 방금 상륙했습니다 인형 들이, 공 유하 는것 내가 바로 대족 장 이다. 뭔다, 뭐 좋아, 음. 음. 좋아 인형 들이, 공 유하 는 것. 말 괴물들이 마치 전장으로 향하는 것 같구나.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음 명예를 위하여. 동료들이 동요하다 노클레가 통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음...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꾸물대지 마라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음, 명예를 위하여. 로클레가르 노갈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내가 바로 해주롱카 대족장님. 반감 내 전사여, 혹시 다른 이들의 흔적은? 말 인간들이 달려듭니다. 조심하십시오. 록터록터 정령들이 공유한. 로클레가, 로클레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난 블러드 호프 타우렌의 족장인 캐런이네 전에 초록 피부들은 매섭고도 용맹하게 싸우는군. 나는 슬아리고 이쪽은 우리 동족인 오크들이요. 우리는 약속된 운명을 찾아 여기까지 왔어. 운명을 찾아왔다고. 음, 내가 되면 운명이 전을 찾아갈 걸세, 젊은이. 하지만 멀리 북쪽에 있는 점술가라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북쪽이라 했소. 말 인간이 때를 지어 북쪽으로 진군하고 있던데. 뭐라고? 이런 우리 마을이 위험하군. 이 점술가에 대해 자세히 알아야겠군. 저들을 따라가라. 무슨 수를 써서든 계란을 지켜라. 음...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꿈을 대지 마라 좋아 음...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음. 음. 명예를 위하, 응답, 음, 전령들이 음. 병용하는 전령들이 병용하는 답물대지 음, 마라. 제때 도착했군. 저게 다음 파산 공격이 시작됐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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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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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 오! 큰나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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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OCK LEGAR DO g a r 내가 바로 내 독작이다! 지 마라! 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LOCK l e g a 명예를 위하여 아 놈들이 이번에는 용사를 데리고 왔군 너 그네가 누군가! 물리지 마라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음... 그대 부족은 이제 안전하오. 고맙네, 젊은 대족장. 하지만 켄타우로스가 이 지역의 사냥감을 모두 쫓아버렸네. 우리 백성들을 여기서 굶어 죽게 할 수는 없으니 조만간 북쪽 멀고의 푸르른 초원으로 이주해야겠네. 그리고 여정 중에. 저 약탈자들이 공격할까 두려울 테고. 그렇데 병원에서는 그 녀석들을 따돌릴 수가 없어서 말이야. 음, 그 점술가를 찾아갈 방법을 알려준다면 나와 내 형제들이 그대 일행을 호위해 주겠소. 자네와 자네 종족에게 점점 흥미가 생기는군 스랄. 함께 가세나.